2024년 8월 4일 일요일. 오늘의 운세. 용띠. 용띠 1964, 1976, 1988, 2000, 2012, 2024. 총운 및 전반적 특징. 용띠 총운 10점. 오늘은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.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여 보세요. 직업운 및 금전운, 직업운 11점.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금전운 10점. 재정적으로 안정적이며 수입 증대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애정운 및 건강운, 애정운 9점. 연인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. 건강운 10점. 에너지가 넘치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. 조언 및 주의사항. 오늘은 당신의 창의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발휘하세요. 새로운 기회를 만날 수 있는 날이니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. 행운 숫자 1, 5. 행운 색깔 파란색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